오늘은 변화를 주도하는 성도, 이 내용으로 은혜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에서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오늘의 말씀처럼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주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날마다 자기 자신을 새롭게 하는데 중단 없는 노력을 해야 할 것이며 변화를 주도하는 혁신 정신으로 현재의 환경을 치고 나가 승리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지구를 돌리십니다. 우주를 돌리고 계십니다. 금성, 목성, 토성, 해왕성, 명왕성을 쉼없이 돌리고 계십니다. 끊임없이 어제와 같은 오늘을 만들지 않고 오늘과 같은 내일을 만들지 않고 결코 똑같은 날을 반복하지 않으시면서도 매일매일 새 날을 만들어내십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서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에서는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골로새서 삼 장 십 절 말씀에서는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그렇습니다. 오늘도 새롭게 시작하는 혁신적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과 영광을 보여주는 성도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만이 이 시대의 희망이며 모든 문제 해결의 해답입니다.